창조절 일곱째주일 10월 17일 수원교회 유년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김경아 부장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한자리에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선생님들의 마음속에 주님께서 함께 하여 주셔서 즐겁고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총무님이 전하는 말씀 우리 마음의 중심에 새겨서 그 말씀이 영의 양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세요. 매주 매주 듣는 말씀이, 그리고 가정에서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듣는 그 말씀이 하루하루 차곡차곡 쌓여서 우리 친구들이 힘들고 외롭고 지치고 넘어질 때에 그 말씀이 힘이 되고 생명의 말씀이 되고 능력의 말씀이 되어서 우리 친구들과 가족들을 일으켜 세워줄 수 있는 영의 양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고 가족들과 함께 손잡고 기도하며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는 믿음의 회복이 일어나는 이 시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시기가 지금 아직 종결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그리고 믿음의 지체들이 이 시기를 잘 견뎌낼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시기에 다시 한번 내가 살아왔던 그 삶을, 그 시간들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코로나가 끝났을 때에 우리 친구들과 우리 친구들의 가족들이 그리고 선생님들과 믿음의 지체들이 더욱더 힘차게 믿음의 경주를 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고, 우리 친구들의 생각과 마음도 주장하시고 선생님들의 생각과 마음도 주장하시고 계획하고 나아가는 발걸음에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항상 함께하며 동행하기를 결단하는 우리 믿음의 선생님들 그리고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총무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8장 5절에서 7절과 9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책 있는 친구들은 같이 한번 찾아보고 못 찾은 친구들은 화면 보면서 같이 시작할게요. 화면 잠깐 멈춰놓고 우리 성경책 한번 찾아봅시다. 다 찾았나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자, 우리 9장도 한번 찾아볼 거예요. 9장 16절에서 17절 말씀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420페이지에 있습니다. 찾았나요? 우리 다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잘했어요. 오늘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 사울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마라톤 경기 본 적이 있나요? TV에서도 하고 운동 종목인데 본 적이 있을까요? 마라톤은 긴 시간 동안 자신과의 싸움을 해야 하는 운동 종목 중 하나예요. 때로는 순위보다 긴 거리를 완주하는 것에 더 큰 의미를 두기도 합니다. 그런데 2013년에 영국에서 열린 마라톤 경기에서 황당한 사건이 일어났어요. 결승선에 들어온 마라톤 선수 한 명 빼고는 모두 실격 처리가 되어버렸어요. 그 이유는 정해져 있는 길을 벗어나서 결승선으로 왔기 때문인데 2등으로 달리고 있던 선수가 정해져 있는 길을 벗어나 달렸다가 다시 원래 길로 돌아왔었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2등 뒤에 따라오던 모든 사람들이 그 친구를 따라가다가 다 같이 잘못된 길로 가버리게 되었어요. 길 표시를 확실하게 하지 않았던 그런 문제도 있었지만 아무 생각 없이 앞사람만 따라갔던 5,000명의 선수들은 정해진 길로 가지 않았다는 이유로 모두 실격 처리가 되어버렸어요. 이로 인해서 유일하게 정확한 길을 따랐던 선수 한 명만 우승자인 동시에 유일한 완주자가 되었어요.
이러한 일은 마라톤 말고도 우리의 믿음 속에서도 일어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옳다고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에 맞는지 생각해보지도 않고 그냥 따라갈 수가 있어요. 나도 모르게 이끌려갈 수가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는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잘했어요. 저번 설교에서 살펴봤듯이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였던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셨어요. 하지만 시간이 많이 흘러서 사무엘도 나이가 많아져 늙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두 아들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고 자기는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근데 그 두 아들은 이스라엘의 백성을 잘 다스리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의 욕심을 채우느라 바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각 지파의 지도자인 장로들은 모여가지고 사무엘에게 찾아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사무엘 선지자님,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에게 왕을 세워주세요. 그래서 왕이 우리를 다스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장로들은 사무엘에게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다른 나라들처럼 왕이 군대를 이끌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자, 우리가 지금까지 사사기를 통해서 배웠던 이야기가 뭐였죠? 배웠던 것을 떠올려 봅시다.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에게 공격을 당하게 된 이유가 뭐였죠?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그들에게 왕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갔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공격을 받게 되었던 것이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났던 자신들의 잘못을 잊어버리고 사람을 왕으로 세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왕을 세워달라는 요청을 들으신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왕이 세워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후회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하지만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한다고 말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계속되는 요청에 하나님은 결국 그들의 요청대로 왕을 세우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시고 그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시기로 결정하신 거예요. 자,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을 누구로 세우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내일 베냐민 지파의 사울이 찾아오면 기름을 붓고 왕을 세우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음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울이 사무엘을 찾아왔어요. 사무엘은 사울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 말을 들은 사울은 사무엘에게 말을 했어요. 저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작은 지파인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 집안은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가장 작은 집안인데 어떻게 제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했어요.
사울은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자신을 낮추는 그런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다음날 아침 사무엘은 사울을 밖으로 데리고 나갔어요. 그리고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그를 이스라엘 백성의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며칠 후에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을 미스바로 모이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말을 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원한 대로 왕을 세워주셨습니다. 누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졌는지 보십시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워진 사울은 잘생기고 키도 컸고 또 겸손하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왕이 되기에 이만한 사람이 없다고 할 정도로 좋아 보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면서 만세를 외쳤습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잘못된 선택을 했어요. 하나님이 그들의 왕으로 계셨지만 하나님을 왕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다른 나라들처럼 사람을 왕으로 세우기를 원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잘못된 선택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위해서 최선의 방법과 계획으로 다스리셨어요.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셨고 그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기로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왕까지도 다스리시는 진정한 왕이십니다. 시편 146편 10절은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146편 10절 말씀. 아멘. 이렇게 말을 했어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통치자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우리의 왕이에요. 우리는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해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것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려울 때가 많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방법들이 더 좋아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세상의 방식을 따라갈 때가 더 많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친절한 왕이신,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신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큰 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잘했어요. 우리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사무엘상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세우신 왕 사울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유년부 친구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세상의 방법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렸듯이 하나님께서 교회와 우리 친구들 그리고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믿을 수 있도록 붙들어 주세요. 또한 우리 모두가 겸손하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현장으로, 줌으로, 그 다음에 우리 유튜브 영상 예배로 한자리에 모여 같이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모인 친구들 한 명 한 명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상처받은 영혼이 있다면 치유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세요. 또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동일한 은혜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세요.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 시간입니다. 헌금 찬양 같이 부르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겠습니다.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헌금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의 일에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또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광고 시간입니다. 먼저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공과는 예배 후에 진행되는데 우리 유튜브 영상 예배로 드리는 친구들은 다음 주에는 현장이나 줌으로 함께해서 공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주도 현장 예배로 진행됩니다. 우리 현장으로 올 수 있는 친구들은 현장으로 와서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 현장 예배로 참여를 하지 못한다면 줌으로 꼭 참여를 해주세요. 줌으로도 참여를 하지 못한다면 유튜브 영상 예배로 함께 해주세요. 자, 우리 저번 주 암송 구절이 있었어요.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사무엘상 7장 5절 말씀이었어요. 암송한 친구들은 공과 시간에 선생님들한테 확인을 받으시고, 우리 유튜브 영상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도 암송을 한다면 총무님이나 선생님한테 카톡을, 부모님이나 가족들을 통해서 저한테 연락을 꼭 주세요. 그다음에 이번 주 암송 구절도 있어요. 자, 확인해 봅시다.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146편 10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이번 주도 열심히 외우셔서 다음 주에 확인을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여기까지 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들 수고했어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